일단 오늘 쉽지 않은 경기였는데 일단 또 많은 팬분들이 와주셔서 응원해주신 덕분에 또 이길 수 있었던 것 같고, 그리고 첫날에 에이스 역할을 좀 했었어야 됐는데 아직까지 그래도 늦지 않았다고 생각했고, 또 형들도 잘 스타트를 끊어줘서 저도 또 좀 마음 편히 또 재밌게 경기를 한 것 같아요. 일단 첫 세트 때는 생각이 너무 많았던 것 같아요. 제가 공격적인 플레이를 하려고 했지만 거기에 믿음도 없었고, 그리고 또 생각이 많아지다 보니까 공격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에러도 많이 나왔지만 세컨 세트부터는 최대한 평정심을 찾으려고 했고, 그리고 고핀 선수랑 연습 게임 했던 걸 계속 떠올리면서 하다 보니까 금방 또 생각이 또 이제 많이 없어졌고 플레이가 자연스럽게 좀 잘 나왔던 것 같아요. 방심했다기보다는 상대방 선수가 잘했다고 칭찬을 해주고 싶고요. 그리고 국가대항전을 나라를 대표해서 뛰는 선수라고 하면 저는 어떤 경기든 누가 이기고 지고 이런 게, 누가 확실히 이기고 이런 게 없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제는 상대방 선수가 잘했고, 오늘도 사실 어제도 자신감 있었고 오늘 경기도 만약에 제가 형들이 복식 이겨준다면 자신감이 있었기 때문에 오늘도 플레이를 자신 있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저도 오늘 컨디션이 좋았고 고핀 선수도 컨디션이 100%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서로 좋은 경기를 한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제 입으로 레벨을 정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근데 아무래도 팬분들이 응원을 너무 많이 잘 해주시고 또 그냥 많은 응원해주신 덕분에 힘을 내면서 했던 것 같아요. 첫 세트를 졌지만 포기도 안 했고 끝까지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일단 저희 홍성찬 선수는 저랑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였고요. 그리고 남지성 형도 지성 형도 초등학교 때부터 봤었고, 그리고 민규 형도 저희 중학교 때부터 봤었고, 근데 또 너무 또 좋은 형들이고 좋은 친구다 보니까 서로 장난도 치고 오히려 형들인데도 불구하고 친구인 느낌이 들 때도 있고요. 그만큼 또 서로 네 명이서 마음도 편하고 할 말 못할 말 진짜 해가면서 훈련도 진짜 서로 잘 먹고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서로 그냥 분위기가 좋다 보니까 경기력도 점점 좋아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대표팀에 들어오면 자신감도 많이 생기고 또 좋은 기운도 많이 받고 가고 그냥 저희 팀이 지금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환경이 좀 많이 힘들었던 것 같아요. 저도 한국에 들어와서 사실 호주 오픈 시리즈 때 좀 많이 시합을 하다 보니까 컨디션도 안 좋았고, 그리고 한국에 들어와서 좀 따뜻한 곳에서 훈련하고 싶었는데 그렇지 못한 상황이 있어서 좀 추운 날씨에 운동하다 보니까 손도 많이 찢어졌고, 그러다 보니까 원래 어깨도 안 좋았었는데 어깨에 통증도 좀 많이 왔었고, 그래서 좀 생각이 시합 전에 사실 좀 많았었는데 그래도 저희 팀원들 형들이나 코치 감독님 그리고 성찬이가 또 좋은 말도 많이 해주고 서로 좀 좋은 말들을 많이 해주다 보니까 저도 잘 이끌려와서 또 분위기가 이끌려와서 시합을 했던 것 같아요. 일단 데이비스컵 끝나고 이후에 2월 9일에 네덜란드로 출국을 할 것 같아요. 이제 500 시리즈를 준비를 하고 그 다음 주는 이제 뭐 카타르 도하, 또 뭐 그 다음 주는 두바이, 그리고 인디안 웰스, 마이애미까지 대회를 뛸 것 같은데, 이제 뭐 각오는 항상 대회를 뛸 때는 그냥 배운다는 마음가짐으로 경기에 많이 임했던 것 같아요. 저보다 랭킹 높은 선수들도 많았고 그리고 저보다 잘하는 선수들이 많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번에 애들레이드 우승하면서 좀 저의 대회에 임하는 생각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오히려 뭐 8강, 4강 목표가 아닌 진짜 우승을 목표로 하고 이제 어떤 선수랑 붙어도 자신감이 생겼기 때문에 좀 그런 생각들이 많이 바뀐 것 같아요. 네, 뭐 아시안 게임이 안 중요하다면 거짓말이고 뭐 메이저 대회 뭐 그 이상으로 중요할 수 있는 대회이기 때문에 뭐 아마 아시안 게임에 맞춰서 좀 몸 컨디션을 올해는 많이 올릴 것 같아요. 또 그만큼 간절하고 또 뭐 제가 하던 대로 열심히 하다 보면 좋은 기회가 있을 것 같아요.